사랑하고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포천의 딸 장진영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 사전선거하는 날입니다. 꾸준히 흐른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고 오늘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반드시 꿈을 이룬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껄껄하다 간답니다. 잘할 걸, 그럴 걸, 그때 그럴 걸, 이렇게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사전투표 안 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재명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제가 이 포천에서 육십이 년을 살면서 대통령 선거를 몇 번 치러보고 후보들도 만나보았지만 이렇게 이재명 후보처럼 명확하고 절제되고 정말 총명하신 분은 내 보질 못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야말로 우리 경기 북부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분입니다. 여태껏 살면서 보면 선거 때마다 선심 공약으로 허공에 공약을 많이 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후보는 벌써 경기도지사 시절에 정치가로서 약속 이행률 구십오 퍼센트는 거의 정치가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 한수이북에 살면서 늘 북한과 접경지역에 살면서 늘 불안했습니다. 선제 타격이라는 운운하는 그런 후보를 붙지 마시고 특별한 지역에 특별한 보상을 해준다는 우리 이재명 후보에게 다시 한번 우리 손을 모아주시고 힘을 모아주십시오. 우리 다시 한번 절제된 생각과 우리들이 면면히 살펴보시고 허황된 말로 선심 공약하는 그런 후보를 선택하지 마시고 정말 우리 경기의 북부를 살리고 포천을 사랑하는 이재명 후보에게 저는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제대로 이재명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자, 잘 살려면, 정말 대한민국이 앞으로 성장하려면 경제 대통령 이재명을 저는 여러분에게 외칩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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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